Kim Jae-gu입니다. MBC가 전 세계에 퍼뜨린 이상한 나라 한국. 야, 정말 참 이 허위정보 유포가 전 세계를 대흔들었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해외 순방 기간 동안에 국내에서는 계속 허위정보 짜집기 방송이 계속되고 있었고요. 거기다가 맨 먼저 등장한 것은 천공, 유혹, 도착, 루머까지 퍼지기 시작한 거죠. 각종 소셜미디어에 백발의 수염을 기르고 흰 한복을 걸친 남자가 유혹 공항에 서 있는 사진이 퍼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대통령이 순방 중에 무속인과 만날 것이라는 그런 암시를 담고 있는 그런 것들이 계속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촬영 시점이나 방문 목적 등 주요 정보는 숨기고 뉴욕만 부각시킨 전형적인 가짜 뉴스가 전 세계를 강타한 것이죠. 이렇게 대한민국 국내 언론들이 전 세계에다가 대한민국 대통령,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을 이렇게 엄청나게 패대기를 칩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자체가 이상한 나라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정상적인 언론은 이 소식을 다루지 않아요. 검색만 잠깐 해봐도 천공의 뉴욕 초청이 취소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진을 누가 왜 찍었는지 등이 모두 불분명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일부 소셜미디어 이용자들은 아무 확인 없이 옳거리 하면서 이것을 퍼다가 나릅니다. 그냥 이게 직업이에요. 계속 이것을 퍼다 날라. 아니, 뉴욕 초청 취소됐잖아요. 안 갔습니다. 그런데 간 걸로 이렇게 뉴욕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허위 가짜 뉴스를 계속 생산하는 인터넷 마이너 언론들. 자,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여론조사 줄기를 만들어냈던 그런 유튜버들이 극성맞게 활동하는 모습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잠깐 검, 검색만 하면 쭈르륵 쭈르륵 막 나옵니다. 이거 큰일이지요. 이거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죠. 이것뿐이 아닙니다. 대통령 순방 기간 내내 그 장례식 망사 모자 왕종망 쓰는 것이다. 누가? 김어준. 조문록 왼쪽 기재는 망신이다. 누가? 탁현민. 허위 정보가 끊임없이 등장하고 국격 훼손에 어마어마한 논란을 일으켰어요. 이것도 공인들이, 탁현민, 김어준 이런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걸 퍼뜨리고 그것을 바로 또 기사에 나옵니다.
이게 대한민국 언론이에요. 여기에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지상파까지 가세합니다. 지난 이십일 날 케이비에스 라디오 주진우 라이브에는 탁현민 전 청와대 의전 비서관이라는 애가 전화 인터뷰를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조문록을 잘못 썼다면서 통상 정상들은 오른쪽에 쓰는데 대통령은 같은 왼쪽 페이지에 다른 나라 정상들 사진까지 수두룩한데 의전 전문가 행세를 하면서 정치 공세를 벌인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요? 탁현빈이가. 알고 보니까 그런 게 없어요. 왼쪽 오른쪽 뭐 아니 현 대한민국이 조선시대예요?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통령을 그렇게 폄훼하고 그런 기사를 또 받아서 쓰는 마이너 신문들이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김재우 생각은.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티비에스 뉴스공장 김어준 어땠습니까? 장례식에서 노열 패밀리만 쓰는 그런 것 참 너무 모르시는 것 같다. 아니 내가 알려드리겠다. 망사 쓰면 안 돼요? 그렇게 얘기했다가 느닷없이 지가 잘못한 거 아니까 자기 발언을 다시 주워 담아야 하는 그런 행태까지 부려버리는 이런 방송인이라든지 또는 청와대 전 의전 수석 같은 사람들, 이거 조동아리 제대로 놀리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뭐 어떻게 되겠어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대통령 열심히 하시는데 찬물을 끼얹어도 어느 정도죠. 잠시 팩트 체크만 했더라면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을 텐데 다들 한 건 잡았다는 생각이 가슴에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대한민국 언론이나 대한민국 방송공인이나 또는 이런 탁현민 같은 이런 사람들이 나라를 말아먹는 것 아니냐. 그리고 이거 전 세계의 개망신이다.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있나? 그리고 마지막은 어떻게 했죠? MBC가 아주 완전히 휘날레 엔딩을 찍습니다. 이십이일 날 뉴욕에서 대통령 발언은 아주 분명히 부적절했다. 자, 극소수 참모에게 건넨 사담이었습니다. 대통령의 언어로 공개되기는 좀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그리고 팩트 체크를 했으면 이것을 절제해가지고 걸러서 내보, 내보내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 언론은 한 건 잡아가지고 뭐 대통령이고 국민의 대표가 필요 없습니다. 한 건 딱 잡으면 그거 퍼뜨려가지고 출세하는 그런 대한민국의 언론 분위기는 안 된다. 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취재진 카메라에 딱 대통령의 말씀이 잡혔어요. 이거 기자의 습성상 묻어두기는 힘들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잘 안 들리는 부분도 중간중간에 계속 있었어요. 그리고 언론들은 이럴 때 취재를 통해 가지고 발언자의 의도와 상황 등을 충분히 파악을 한 다음에 전달을 해야 오해를 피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중립적인 언론이고 양심의 언론 아니겠어요? 자, 엠비씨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막으로 자기들 해석을 담습니다. 거기다가 자막 중에 이 사람들이 이것을 이 엑스엑스와 쪽팔려서 이런 음성은 비교적 선명하게 들렸지만 바이든이나 미국 국회 부분은 잘 들리지 않았어요. 우리 저도 수십 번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엠비씨가 붙인 자막이 더해지면은 윤 대통령이 미 국회를 욕설로 지칭했다는 방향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좀 제가 만약 이것을 이제 시청자나 애청자나 이런 분들이 들었을 때 자막이 흘러나오면 그렇게 각인이 되는 거예요. 네 안에서는. 결국은 뭐냐? 엠비씨는 시청자를 세뇌, 세뇌를 시킨다는 거야. 중독이 되는 거예요. 잘 안 들리면 자막 옆에 물음표 같은 것을 붙여두는 그런 방법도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않았어요. 엠비씨의 자막은 우리 머리는 불충분한 정보를 메꾸기 위해서 어떤 텍스트가 잘 안 들리거나 또는 잘 안 보이면 다른 감각으로 수용한 정보까지 적극 활용을 하게 됩니다. 우리 뇌 안에서 작용하는 것은. 그러니까 자막이 알파 플러스가 되니까 자막을 보면서 아 맞네 라고 각인이 되는 겁니다. 그걸 이용한 거죠. 누가? mbc 방송국에서. 자, 이번처럼 소리가 불분명할 때 자막을 붙이면 선명하게 들리는 효과가 있고 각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걸 노린 거예요. 문자가 불충분한 음성 정보를 메워주기 때문에 이것을 노리고 허위 사실 유포, 가짜뉴스를 생산한 건 맞다. 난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자, 과거에 티비 개그 소재로도 활용되었던 가사가 잘 들리지 않는 영어 팝송에 비슷한 음절이 들어간 한글 자막을 달면 한국 노래 가사처럼 들리는 것과 비슷한 원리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과정에서 왜곡이나 편향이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이건 엄청난 위험한 가짜뉴스다. 언론이 한 번 이런 허위사실 유포라든지 가짜뉴스를 생산해서 내보내면 엄청난 파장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은 이 전파가 전 세계로 동시다발적으로 그냥 확 확산이 돼요. 그러니 어마어마하고 무서운 세상입니다. 당장 대통령실 발표대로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 이런 자막을 깔면 전혀 다르게 들리고 백팔십 도로 국민들 생각, 시청자의 생각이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인간의 연약한 인지로 인해서 처음 노출된 정보가 다처럼 머리에 꽉 박혀서 판단 기준이 되는 그런 기준점 평양까지 작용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노린 민주당, mbc, 짜고 치는 고스톱, 이 가짜뉴스 이거 수사해야지요. 엠비씨의 해석은 자막을 통해서 바로 이 기준점을 차지했다는 것이고, 다른 방송사들 보도는 엠비씨가 먼저 퍼뜨린 이후에 등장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미 기자들, 다른 언론사들이 엠비씨의 자막과 이 파일을 그대로 들었을 때, 아, 그렇구나, 이렇게 바로 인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많이 이제 막 한 사십 개 언론사가 동시다발로 막 내보냈잖아요. 한 번 잘못된 인식은 바꾸기 힘듭니다. 한 번 들어서 각인이 되면 바꾸기 힘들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가짜 뉴스로 생산한 mbc, 박홍근 원내대표, 이런 사람들 인해서 전 세계로 확산되는 것은 엄청난 책임이 있다. 난 그렇게 보고, 이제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인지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인지 이런 불가지론의 영역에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증거를 갖다 대고 발언 당사자가 아니라고 해도 먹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미 중독이 돼 있습니다. 엠비씨가 최초의 가짜뉴스 퍼뜨린 자막과 음성, 여기에 중독이 됐기 때문에 누가 얘기해도 바로 그게 우리들의 뇌 안에는 거부가 생긴다는 겁니다. 엠비씨께 맞다 이렇게 각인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옛날에 미국산 쇠고기, 세월호 침몰 외부 충격설, 천안함 좌초설 같은 것들이 난무하는 이 영역을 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거 다 가짜뉴스 아니었습니까? 이 좌파들이, 엠비씨가. 그것은 불충분한 팩트나 허위 정보라도 어떤 식으로든 엮어서 자신들의 원하는 현실, 그리고 이른바 대안적 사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사는 대한민국은 이상한 나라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마어마한 일들을 계속 음모하고 꾸미고 악마의 편집하고 가짜뉴스 내보내고 이런 무리들이 대한민국에 너무 들끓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정리해야 돼요. 누가 할 사람이 없어. 대한민국 국민이 정리해줘야 돼. mbc 시청 안 하면 됩니다. 시청률 일 퍼센트 떨어지면요, 엠비씨는 몰락되는 거예요. 몰락. 나는 지금 mbc 노조가 이 시점에서 너무너무 잘한다. 정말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오늘 mbc 방송이 우리 윤 대통령 미국 뉴욕 발언 보도에 대해서 뉴스 데스크를 통해 가지고 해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방송 기자들과 함께 이 내용을 들었는데 바이든이라 들린다는 의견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 해명이 늦어진 탓에 기자들이 이해, 이해를 한 대로 보도했던 것이라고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이게 해명이라는 거예요, 엠비씨가. 그리고 mbc노조는 논점에서 벗어난 변명이다. 뭔 얘기하는 거냐? 지금 mbc노조하고 제삼 노조 그리고 저 mbc 방송국하고 전쟁이 붙었습니다. 자, 이 정도가 되면은 mbc 몰락, 순간에 몰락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엠비씨가 어젯밤 여덟 시 뉴스데스크에서 mbc 그 취재가 문제 물음표, 남은 쟁점은 물음표, 요렇게 헤드라인을 딱 설정을 해놓고 당시에 현장에 있었던 자사 이모 기자를 출연을, 출연을 시켜요. 그리고 왜곡 보도 논란에 대해서 해명을 시작합니다. 나는 이걸 보고 참 정말 참 저런 언론이 어떻게 공영방송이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서 이 기자는 mbc 영상 기자가 이 장면을 찍게 된 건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라고 변명을 하면서 촬영과 각 방송사에 전송하는 과정 모두 짜집기나 왜곡 없이 자기들이 다뤘다. 이렇게 해명을 합니다. mbc 기자가. 그리고 영상에서 비속어 발언이 들렸고 이것을 주변에 앉아있던 타 방송 기자에게 자기가 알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방송 기자들 사이에서 어떤 발언인지 대한 의견 교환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시에 기자실 현장에서는 바이든으로 들린다는 의견이 더 많았다는 겁니다. 이게 뭔 개지랄이래요. 이걸 자기들이 거기서 의견 들어가지고 방송을 내보낸다는 것을 거기서 결정을 합니까? 이거는 변명을 해도 너무 아마추어틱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계속 이어서 이 기자는 국회에서 자막을 단 부분, 여기에 대해서 국회에서 이 자막을 단 부분에 대해서 또 변명을 합니다. 어디 어디에서라는 말이 들렸다. 그리고 처음에 무대에서라고 들었다가 무대와 바이든이란 말이 호응이 되지 않아서 반복 재생하고 있었는데 다른 방송 기자가 국회에서가 아니냐는 의견을 냈다. 기가 막힌 말이에요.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엠비씨가. 그리고 이처럼 스스로도 불확실한 내용이 보도된 데 대해 이 기자는, 여기에 뉴스데스크에 나와서 이야기하는 이 기자는 당시 홍보수석실에 발언의 진위와 의미를 문제했지만 명확한 설명이 없었다. 기자들로서는 명확한 반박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이십이일 메인 뉴스 시간에 기자들이 이해한 대로 보도를 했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말입니까? 대통령실에 전화해서 알아봤나요? 아니면 미국에 함께 갔던 수행원 내지는 같이 갔던 수석이나 저 장관 보좌관들한테 전화 물어봤나요? 그 옆에 있던 사람한테 전화한 적 있었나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mbc 노조가 오늘 확 때려버려요. 논점에서 벗어난 변명이다. 그리고 엠비씨만 잘못한 게 아니라는 식의 물귀신식 해명을 이틀 연속 똑같이 반복을 하고 있다. 엠비씨가. mbc 노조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자기들도 알아듣지 못한 불확실한 소리를 몇몇 기자들끼리 짜맞췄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 아니냐, 엠비씨가. 그리고 기자실 현장에서 바이든으로 들린다는 의견이 많았다? 자, 사측 해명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최첨단 기계로도 판별하지 못한 대통령의 음성, 그것도 외교적 파장이 엄청날 수 있는 사안을 기자, 기자실 내에서 의견이 많다는 그 이유로 아주 매주 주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무책임하게 썼다는 것, 이거 용납할 수가 없다. 그나마 그 기자들은 바이든이란 잘못된 정부로 이미 선입견이 생긴 사람들이었다는 얘기예요. 윤 정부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가짜뉴스를 이미 머리 안에 설정을 하고 들었기 때문에 바이든으로 들릴 수가 있다. Kim Jae-gu 생각은 난 그렇게 생각이 돼요. 실제로 저 mbc 뉴스데스크에 나온 이 기자의 해명에서도 자신이 비속어 발언을 듣고 주변 타 방송 기자들에게 알렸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엠비씨에는 최첨단 음성 장비들이 있다? 웃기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 전문가들도 이것을 풀지 못하는데 엠비씨가 풀었다? 뉴스룸을 이끄는 그 박성호 국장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 발언의 진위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느냐? 이십이일 날 오전 mbc 뉴스룸은 엠바고가 언제 풀리냐 물음표. 신이 난 듯 떠드는 소리에 아주 시끌벅적했고, 그리고 바이든이 맞냐고 의심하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누가? 박성호 국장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의문에 답을 안 하고 논점을 흐린 것이다. 그런 생각이 되고, 미국 가로 열고 미국 가로 닫고 국회에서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자막은 미국을 누가 왜 넣었는지 언급을 회피한 것이다 라고 지적을 합니다. 어디서? mbc 노조에서. 그리고 엠비씨에서 이런 거에 대해서 언급하기 싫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공정성과 객관성 위배라는 측면에서 명백한 방송 심의 규정 위반이기 때문에 피해갈 수밖에 없었죠. mbc 측에서는요. 그러니까 이게 촬영한 게 엠비씨이고 최초에 비속어가 있다고 나서서 주변에 알린 것도 엠비씨입니다. 거기다가 엠바고가 풀리기 전에 보도할 거라고 대외적으로 알린 것도 엠비씨입니다. 자, 앞장서서 최초 오보를 한 것도 엠비씨입니다. 미국을 국회라고 자막을 조작한 것은 분명히 mbc 맞지요. 부화회동해서 뒤따라 보도에 함께 망신을 당한 그런 다른 언론사들 그 틈에 숨으려고 하는 mbc 이제 몰락된다. 김정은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엠비씨는 더 이상 이 의혹에 답해라. 합당한 책임을 지지 않으면 mbc 시청률 빵이다. 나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 정말 mbc 민주당 정말 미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 오늘 얘기하는 거 보세요. 그게 말입니까? 국회에서. 아니, 아주 얘기하고 싶지 않아. 그 양반 뻐꾸기 날린 거 그냥 얘기하지 말자고. 하태경 이 의원이 참 기가 막힌 사람입니다. 정신이 오락가락한 사람이야. 차라리 윤리위에서 징계 주세요. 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 하태경 의원이 뭐라고 하냐면 윤 대통령의 미국 유학 방문 중에 비속어 논란에 관련해가지고 오늘 솔직히 엑스엑스라고 하는 비속어 문제는 대통령이 해명을 하고 해명을 해도 나는 이해가 안 간다. 이렇게 대통령을 또 때립니다. 하태경이가. 하, 그렇게 대통령이 해명하면 안 되는 것이고 이렇게 시간을 끌 문제도 아니다. 특히 최근에 환율이 폭등하고 주가가 폭락하는 등 경제비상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엑스엑스가 맞느냐, 이걸 갖고 온 국민이 싸우는 게 외국에서 보면 완전 코미디다. 이러면서 하태경이 하는 말, 저는 대통령실에서 엑스엑스 비속어가 아니라는 것을 입증하지 못하면 바로 사과를 해야 된다. 대통령이. 이렇게 때려요. 그리고 이 비속어하고 환율 폭등하고 경제 비상 상황하고 뭐가, 아니 나는 어이가 없다는 걸 여기다 이걸 왜 소환해가지고 붙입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하태경, 유승민, 이준석 다 그냥 제명시켜버려. 화나니까. 그 뭐라고 하냐면 이것으로 시간 끄는 것 자체가 대통령실이 무책임이고 국정 운영을 방해하고 있는 것이다. 대통령실이 이 글자를 어떻게 입증하는지에 시간을 보내야 되겠는가? 빨리 대통령 사과해라. 이따위 짓을 합니다. 하태경 의원, 이러면 안 되지요. 정말 참 나는 이런 아, 그 엠비씨에 대해서 하태경 하는 말, 저도 몇 번 녹음을 들었는데 명확하게 나오지 않더라. mbc 기사를 보고 들으니 바이든으로 들렸다가 또 날리면 이라고 나온 데는 또 날리면 들리기도 한다. 음성 자체가 불명료하다.
자, 이러면서 언론의 팩트는 보도하는 곳인데 팩트가 좀 불분명하더라. 이렇게 말을 해요. 이거 문제가, 그러니까 MBC가 바이든 하면 그렇게 들려요. 또 김은혜 대변인이 날리면 하니까 그렇게 들리대. 본인의 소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하태경 입장에서는 국민의힘 국회의원입니다. 바이든이 들어갈 수가 없다. 맨 처음에 국회가 들어가는데 미국은 의회다. 이래서 같이 옹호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들으면 바이든이고 이렇게 들으면 날리면이고 헷갈리대. 이렇게 말하는 하태경. 이거는 윤석열 정부를 빨리 깨부수고 싶다. 이런 게 하태경 내면에 깔려있지 않나? 이렇게 분석이 돼요, 저는. 그리고 오늘 이준석이 저 이십팔 일이죠? 가처분 신청 다음 주에 발표한다는 거야. 사법부에서. 다음 주에 보면 알지 뭐. 자, 이러니까 앞으로는 자, 이준석에 대해서 하태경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가 막힌 말을 합니다. 그 이준석 전 대표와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 가처분 신청을 놓고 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어보니까 하태경, 저는 비대위가 또 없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뭐냐? 가처분 신청 사법부에서 인용을 해주니까 이제 정진석 비대위원장 목이 달아납니다. 확실합니다. 이렇게 딱 말을 하는 거야, 하태경이. 윤리위원이 이런 하태경이를 징계 한 삼 년 매겨요. 이 년 매기든가. 이게 맞습니다. 자꾸 저 구월 십사일 날 윤리위원이 뭐 해체되고 이제 임기 끝난다고 해서 그냥 어영부영해서 나가시면 안 됩니다. 하태경 하는 소리 지금 들었잖아요. 이양희 위원장님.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지금 마지막 마무리를 하시고 나가셔야만이 된다고 김정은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정말 참 안타깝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또 국민의힘 정말 참 산 넘어 산이에요. 그 몇 명의 그 굴러나갔다 굴러온 몇 명의 그 좌파 성향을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 또 정치인들 때문에 이렇게 후달린다는 게 가슴 아플 뿐입니다. 좋은 날 오겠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